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막힌 영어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들은 지금 부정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정사의 막바지인데 원형 부정사, 언제 to 없는 원형 부정사를 쓰느냐? 지난 시간에는 사역동사일 때 목적어 to 없는 부정사. 오늘은요, 지각동사 목적어 to 없는 원형 부정사 B I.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고 이건 써야 되겠죠. Bare infinitive. 아주 발가벗은 infinitive다 이거예요. 비아이를 원형 부정사라 그런다. 근데 이 원형 부정사 B I 지각동사가 있는 경우를 예수님의 승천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Ascension. 네, 예수님 올라가시는 거죠. 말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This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Acts one eleven.
Acts one eleven. Acts one eleven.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사도행전. 누가복음 쓴 누가가 기록한 성경인데 이 누가복음에도 맨 끝에 이제 승천의 장면이 나오죠. 사도행전 일 장은 예수님의 승천으로 시작합니다. 한번 다시 말씀 들어보시겠습니다.
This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Acts one eleven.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보. 한번 본문 보면서 확인해 보면서 들어보시겠습니다.
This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Acts one eleven.
This same Jesus, 이 똑같은 예수께서, 근데 이 예수님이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완료 수동이에요. 들어올려지신 겁니다. 그러니까 has been taken, 너희 보는 앞에서 from you, 너희로부터 지금 하늘로 into heaven 들어 올려지신 이 똑같은 예수님께서 will come back, 다시 돌아오실 것이다. 어떤 식으로 돌아오냐면요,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오늘 첫째입니다. Seen, have seen, 지각동사. 완료. 완료형이죠. 현재 완료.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보, to 없는 원형부정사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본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the same way 다음에는요, 관계부사 how 정도 생략됐다고 보면 되는 거죠. That 같은 거 생략된 겁니다.
너희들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걸 지금 보는 거, 목적 다음에 to 없는 원형 부정사, 지각동사, bare infinitive 살펴보고 있죠. 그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하늘나라로 들어 올려지시는 이 예수님이 will come back, 다시 오실 것이다. 부활, 이게 역사적 사실이죠. 부활, 이 역사적 사실이라면 승천도 당연히 역사적 사건이었어요. 진짜 목격한 사람이 있고 진짜 예수님이 들어 올려주신 겁니다. 그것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어 성경으로는 확인이 가능해요. Sky, heaven입니다. Sky는요, 쉽게 말하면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 구체적으로 별도 뜨고 달도 뜨고 비도 오고 파랗게 있는 하늘, 구름이 낀 하늘, 이 구체적인 하늘입니다. 그러니까 이 sky는요, the sky 이렇게 자주 쓰는 거죠. 우리가 관사편에서 자세하게 하겠지만 heaven은 추상적인 개념입니다. 우리의 의식 구조를 벗어난 범위에 있는 하늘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하늘나라라 그러고요. 이 heaven 앞에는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알면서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전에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They were looking. 요거 한번 지워보자. 네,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지우고 다시 나와서 They were looking. 이 they는요, 예수님의 승천을 목격하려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모였지 않습니까? 그들이 were looking intently up into, 역사적 사건을 강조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쓰는 거예요. They were looking intently는요, 의식해서 자세하게 하늘을 쳐다보는데 그 하늘이 the sky다 이거예요. 구체적인 파란 하늘, 예수님이 지금 승천하고 계십니다. 이제 구름에 가려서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입니다. 일 장 십 절. They were looking intently up into the sky as he was going. 예수님께서 이제 떠나가실 때 그것을 구체적으로 역사적 사실입니다. 쳐다보는 거예요. They were looking intently up into the sky. 그때 이제 신을 입은 두 천사가 곁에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When two men dressed in white stood beside them. 그들 곁에 서서 이렇게 십 장을 십 다음에 어디냐? 십일 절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Man of Galilee, they said. They는 천사죠. 그러니까 천사 두 명 딱 내려와요. 한 사람이 아닙니다. 두 사람 내려와가지고 Man of Galilee, why do you stand here looking into the sky? 하늘을 쳐다보면서 왜 여기 서 있느냐? 너희들 지금 이 하늘, 구체적으로 너희가 감지할 수 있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하늘을 지금 쳐다보는 이유가 뭐냐? 예수님은 이미 구름에 가리워서 너희들이 지각할 수 없는 추상적인 하늘 나라로 가셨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성경을 읽어야 되는 절박한 이유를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우리말 성경엔 둘 다 sky도 하늘, heaven도 하늘이기 때문에 사실 구분이 좀 힘들어요. 그러나 영어 성경을 봤더니 이 승천 대목에서 구체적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이 올라가는 sky를 쳐다본 거예요. 어느 정도 보다가는 그 다음에는 구름이 가려서 보이지 않고 이제는 추상적인 heaven, 우리의 의식, 의식 세계를 뛰어넘는 heaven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입니다. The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하늘나라로 들어 올려주신 이 똑같은 예수님, 하늘나라로 가셨기 때문에 heaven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우리의 지각으로는 도저히 감지가 안 되는 겁니다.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너희가 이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시는 것을 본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재림하실 것이다. The Ascension은요, He was taken up into heaven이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마가복음 끝날 때 승천으로 끝납니다. 또 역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 맨 끝장면 누가복음 끝날 때 이 승천으로 끝나요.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오늘 본문 말씀처럼 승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에 토대로 구체적으로 이런 성경의 사실에 입각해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eated on the right of God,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He ascended to heaven, 하늘로 올라가셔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라고 사도신경에서 우리가 매일 고백하는 거 아닙니까? 성경의 기초를 둔 거죠. 그러니까 이 승천을 우리가 매일매일 암송하는 이유는 성경의 구체적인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예요. 지각동사의 다른 예문들을 보겠습니다. 네, 지각동사 대표적인 see, hear, 목적어 다음에 bare infinitive 쓰는 대목, 다른 예문 두 개, 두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He replied, I saw Satan fall like lightning from heaven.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했다 그랬는데 무슨 말이 있었냐면요. 칠십 인. 영어 성경에는 seven, seven 어떻게 쓰나? Seven. 아유, seven 한번 써보자. 네, S E V E N T two. 영어 성경은 칠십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말 성경은 칠십 인이라고 써 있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은요, 그 성경의 원본, original text를 뭘로 인용했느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뭐 성경이 틀리거나 우리말이 잘못되거나 그거 전혀 아니죠.
첫 시간에 우리말은 칠십 인이니까 칠십 인으로 나와 있으니까 칠십 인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 이외에 칠십 인으로 구성된 전도단을 아마 꾸미셨던 것 같아요. 추정컨대. 그러니까 칠십 인이 기뻐서 돌아왔는데 이 칠십 인들이 전도를 마치고 뭐, 왜 어떤 보고를 하냐면요. 귀신들도 예수님 이름 대니까 전부 다 우리한테 굴복하더라. 예수님이 답합니다. He replied, 맞아. I saw Satan fall like lightning from heaven. 나는 사탄이, 사탄, 네. 히브리어죠. 영어로는 Satan. 이 사탄이 하늘나라에서 번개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지각동사 목적어 to 없는 원형 부정사입니다. 칠십 인이라는 칠십이라는 숫자는 전 세계 방방곡곡에 그런 의미가 달려 들어있는 겁니다. 딱 숫자 칠십이라기보다는 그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전 세계로 전도해야 된다. 강조하시기 위해서 칠십 인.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He fell to the ground and heard a voice say to him, Saul, Saul, why do you persecute me? 사도행전 구 장 사 절. 사도 바울이 결정적으로 이제 예수님한테 돌아오는 회개하는 대목입니다. 이방인의 사도가 되는 장면이에요. He, 사도 바울이죠. 예수님을 괴롭혔던, 예수님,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가뒀던 이 사도 바울이 fell to the ground, 땅에 납죽 엎드려서 heard a voice, 목적어 나와라. 목적 보어입니다. 오늘의 초점은 원형부정사. 동사가 지각동사일 때 목적어 to 없는 원형부정사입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자기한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Saul, Saul, why do you persecute me? 왜 너 나를 박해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사도 바울한테 나타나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어지는 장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Who are you, Lord? 주님, 도대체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의 정체를 분명히 밝히는 대목이 나오지 않습니까? I am Jesus whom you are persecuting. 네가 지금 박해하고 있는 예수다. 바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초점은 heard 지각동사, 목적어 to 없는 원형부정사 예문 살펴보겠습니다. He fell to the ground and heard a voice say to him, Saul, Saul, do you persecute? Why do you persecute me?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형부정사를 쓰는 것. 지난 시간에는 사역동사, 목적어, to 없는 원형부정사. 오늘은 지각동사일 때 목적어, 원형부정사의 경우 예수님의 승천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주신 이 예수님께서는 다시 너희들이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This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이 말씀 속에 이 heaven의 의미를 sky와 비교해서 새겨주는 것도 승천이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데 결정적인 단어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지 않는 heaven으로 가신 거예요. Sky를 보다가 heaven으로 가신 겁니다. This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 heaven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본대로 너희들이 하늘나라 가시는 거를 본다. 지각동사, to 원형사, 원형부정사 한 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This same Jesus who has been taken from you into heaven will come back in the same way you have seen him go into heaven. 두서없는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구독 터치, 좋아요 터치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Goodbye. See you next time.
Doctor Choi's Life Saving English.